뭘 미안해 언니, 당연한 걸. 아니 저기 뭐냐 언니들이 지난 작년에 작년에 생일 챙겨주는 그 생각이 나는 그래서 언니들이 보고 싶어.
우리는 모르지. 토요일 돼야.
그래서 내가 언니들 축하받으려고 왔지. <laughs>
대감님, 죄송하지만 요쪽에서 요쪽에 쓰시고 여기 저 너 영경아, 어, 좀 분위기가 그래도 둘러쓰는 게 뒤에 어,
어. 아니 그러면 네? 가만 있어봐.
어 저기 뭐냐 차를 어제 손을
문자씨 옮기는 게
어.
보는데 다 못했어.
대장님도 나오고 좋겠는데?
그래갖고
왜?
자리를
저리 가라고요?
아야 가시지.
야, 이렇게 생일을 강탈해 먹는 사람이 있어.
예. 다 같이 뒤에.
어?
야, 여기 오세요.
언니들 가자. 언니들 가.
일로 오세요. 뒤에서 돼. 아니 저기 엔, 엔지 언니 형부 형부 좀 불러서 찍어달라고 그러고 그냥 이쪽으로 조금 더 오세요.
안에 들어가요.
좀 균형이 맞아.
됐습니다.
Happy birthday to you. Happy birthday to you. Happy birthday dear 문자씨. Happy birthday to you.
감사합니다. 최고 최고.
이번에도 사진을 다 글로 보냈었거든.